멧돼지 트랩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을 실제로 장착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기 전에 각 부위와 그 원리에 대해, 구, 구조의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이 더, 이 트랩의 장점은 인체 피해가 없다는 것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덫은 보통 곰덫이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요. 가운데 있는 동그란 부분을 밟게 되면 톱니바퀴로, 톱니처럼 생긴 부분이 모아지면서 정강이를 잡아채는 것이죠. 근데 요런 형태로 만들게 되면 동물도 잘 잡을 수는 있겠지만 사람이 크게 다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요런 유형의 덫은, 어, 그 요런 유형의 곰덫은 사용이 불가하시니까요. 요거, 요런 것들은 요런, 사용하는 걸 지양하시고 저희 사람이 피해가 없는 저희 덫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 곰덫의 모양인데요. 형태는 달라도 기본적인 원리는 똑같습니다. 근데 이런 게 간혹 산에도 설치하시는 엽사님들이 계시는데 요거 잘못 선, 잘못 설치하셨다고 사람이 크게 다칠 수 있으니까 요런 것들은 더 이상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덫의 원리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모든 저희 제품을 사용하실 때 덫의 원리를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더 쉽게 이해가 되고 설, <clears throat> 설치가 좀 쉬워지실 거예요. 그래서 덫은 기본적인 원리가 트리거 부분이 있고 그거 동물을 잡아넣는 요 두 가지 부위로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이건 저 인터넷을 찾아보면서 좀 재밌어 보이는 덫을 어떤 분이 굉장히 잘 만드셨더라고요. 보-, 보면 여기 밑에 있는 과자 부스러기가 있죠. 이것을, 어, 새들이 쪼로 오면 이 안으로 들어갈 거 아닙니까? 들어왔다가 이 하얀색 빨대를 건드리면, 예, 건드리면 이, 이 녹색을 연결된 이 녹색 구조체까지 넘어지면서, 어, 새를 잡아챌 수 있는 요 부분, 어, 선풍기 뚜껑으로 보이는데 선풍기 뚜껑이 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덫의 원리는 트리거와 물, 동물을 잡아놓을 수 있는 요 두 가지 부위로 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저희 제품 또한 동일한 원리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예, 이 멧돼지 트랩은 일본에서 처음 만들어졌고 다른 여러 나라들에서 변형되어서 제작되는, 제작된 덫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이 부분을 이제 나무에 연결을 하고, 그리고 여기 스프링을 이 봉 안에 다 밀어 넣습니다. 그리고 이 발판을 멧돼지라든지 뭐 고라니가 밟으면 이 스프링이 풀어지면서 발목을 낚아채는 요 부분이 발목을 낚아채는 부분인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이제 제조사마다, 제조업자마다 좀 다르게 만들어졌다 뿐 기본적인 원리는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다음 보여드리는 것 또한 뭐 전반적으로 이게 트리거 역할을 할 테고, 이 스프링이 어, 원상복귀가 되면서 다리를 잡아채는 그런 방식이겠죠. 그래서 그 기본적인 덫의 원리에서는 벗어나지 않지만 만드는 제작자에 따라서 조금씩 좀 편차가 있어요. 그래서 큰 원리는 동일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멧돼지 트랩을 디테일하게 보시면 첫 번째는 발판은 트리거 역할을 하는 것이고, 이 발판의 이 가운데 있는 요 부분은 밟으면 발판 부분을 감싸고 있던 철사가 오므러들면서 발목을 잡아채는 것이죠. 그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스프링 와이어 부분은 올무 역할을 한다 라는 거. 이 제품의 핵심은 아마도 이 트랩 와이어를 수갑처럼 잡아챈 요 부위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게 이 침처럼 생긴 이 부분이 열쇠 역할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에 보시면 그 홈이 있는데 이 홈에 밀어넣지 않고는 이게 열리지가 않습니다. 반드시 이 침, 침을 여기에다 넣어야만 이게 풀어질 수가 있고요. 어, 이 그렇지 않으면 이건 조여지기밖에 안 합니다. 마치 수갑처럼, 수갑은 한 방향으로만 줄어들잖아요. 반대 방향으로 풀 수가 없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동물이 날뛰면 날뛸수록 더 옥죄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도망갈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연결 부위는 어, 도래의 원리를 사용하는데요. 도래의 원리를 사용을 해서 더 큰 힘을, 동물이 더 큰 힘으로 나가려고 하더라도 풀어지지 않게끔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그 트랩의 올무의 끝단 부분을 나무에다 연결을 하시는 건데, 나무 및 기둥에 와이어와 커플링을 연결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 봉 안에, 요 봉 안에 이 스프링들을 모두 밀어 넣으셔야 되는데, 생각보다 이 봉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그래서 봉 안에 다 밀어 넣기가 어렵다고 하시면 이 큰 스프링과 작은 스프링 두 가지 구조로 이루어졌는데, 큰 스프링의 절반, 작은 스프링의 절반 정도를 잘라내도 어, 여기 보시면 이 스토퍼가, 스토퍼가 있기 때문에, 이 스토퍼가 있어서 뒤로 밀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큰 스프링의 힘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이렇게 열쇠 커팅기 같은 걸로 한 절반 정도를 잘라내면 또 봉 안에 밀어넣기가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처음 나올 때는 어, 스프링의 힘을 자기가 마음대로 조절하기 하기, 하기 위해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제품이라서 저 같은 경우는 어, 절 하프 커팅을 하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하프 커팅을 한 스프링들을 어, 연결을 하고요. 그리고 Y자 볼트, 저희가 보내드린 부품 중에 Y자 볼트가 반드시 있을 거예요. Y자 볼트를 체결하시고 이렇게 한쪽 끝을 고리에 걸고 어, 봉에 스프링을 밀어 넣는 것입니다. 스프링을 밀어 넣은 다음에 여기 기역자로 꺾인 꺾쇠 부분이 있어요. 이것을 손으로 하지 마시고 반드시 펜치로 잡아서 기역자를 꺾어서 이 판 위에 올려놔 주세요. 이렇게 올려놔 놓으면 이 봉 안에 모든 스프링이 들어가게 되는데, 요 부분을 임의로 손으로 돌리려고 하시다가 스프링이 미끄러지면 다 좀 손이 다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펜치로 잡아서 기역자 막대기를 봉합을 시켜, 시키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발판에 겉에 보면 홈이 파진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에 와이어를 돌려주셔야 돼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의 형태는 최대로 조여져 있는 형태고, 이 형, 조여져 있는 형태에서 그 침을 눌러서 다시 이 와이어들을 풀어 주셔야 되고, 풀어 주신 뒤에 이 풀어진 와이어들을 발판 주변에 둘러 주셔야 되고요. 어, 아까는 이게 이 위에 올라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 기역자로 된 꺾쇠 부분을 돌려 놓으신 뒤에는 펜치로 다시 풀어주시면 어, 완전히 세팅이 돼서 바로 쓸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요것을 산에서 설치를 하시기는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직접. 그래서 어, 집에 댁에서, 자택에서 이걸 세팅을 하셨다가 기역자 부분만 풀어서 풀고 산에서 나무에다가 연결을 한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이 트리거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기 위해서는 요 부분을 밟으면은 이제 스프링들이 튀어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그 구덩이를 좀 깊이 파셔야 됩니다. 최소한 이십, 삼십 미터는 파셔야 동물이 좀 잘 도망가지 않는 거고요. 어, 구덩이를 안 파시면 이 트리거가 밟아도 작동을 안 해서 동물이 밟고도 도망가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그래서 정확히 제대로 사용을 하셔야 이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구덩이를 파서 발이 빠질 수 있게 세팅하는 게 포인트고요. 플라스틱 발판은 반드시 흙으로 덮여서, 덮어서 은폐를 하셔야 됩니다. 플라스틱 형태가 산에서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노출하시게 되면 동물들이 밟을 확률이 적어집니다. 만약에 멧돼지를 잡으신다고 하시면 멧돼지가 다니는 루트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루트에 반드시 설치를 하시고, 그 루트가 아니면 또 다니지 않기 때문에 설치하셔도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판 주변에는 소금을 뿌려두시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동물은 자연 상태에서 소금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간혹 그 소금을 얻기 위해서 민가로 내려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 소금이 굉장히 멧돼지들이 필요로 하는 거기 때문에 발판 주변에서 소금을 좀 뿌려두면 멧돼지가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특히 이 덫을 설치할 수 있는 나무로는 비빔목을 공략하시면 더 효과적인데요. 비빔목이라고 하는 것은 멧돼지가 자기가 진흙 목욕을 끝낸 후에 어, 붙어있는 뭐 벌레라든가 이런 걸 떼어내기 위해서 일종의 긁는 뭐 그런 나무예요. 근데 비빔목을 한번 설정을 하면 그 자리에 계속 와서 자기가 안전하다고 판단이 되니까 지속적으로 오는 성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산에서 멧돼지가, 멧돼지 비빔목은 뭐 긁혀있는 자국도 있고 털도 있고 뭐 이런, 이런 나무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나무들을 공략을 하셔서 그 주변에 소금을 뿌리시면 그 멧돼지가 잡힐 확률이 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제가 뭐 저는 수렵 면허가 있기 때문에 총기로 잡은 멧돼지의 모습이고요. 이건 저희가 트랩으로 실제로 잡은 멧돼지의 사례, 사례들인데, 이 멧돼지를, 멧돼지가 이건 좀, 좀 작은 사이즈고요. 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컸는데도 어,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간혹 이제 이 물건을 받아보시고 와이어의 두께가 너무 얇은 것이 아니냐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와이어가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내지는 오 밀리미터 정도 두께가 나오, 직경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멧돼지가 뭐 어떻게 때려 부수고 나갈 수가 없어요. 구조적으로 나갈 수가 없고, 어, 그래서 어떤 돼-, 멧돼지든 이 덫에 걸려서 나갈 수가 없는 거니까 뭐 걱정 안 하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요 발판 부분 같은 경우는 음, 보통 파손이 좀 잘 일어납니다. 어떤 분들은 발판 뭐 특별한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서 발판이 부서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제품도 있는 것 같은데, 어, 현실적으로 가능한지는 개인적으로 좀 의미, 의문이고요. 그러니까 박-, 야외, 야외에 있는 발판들은 보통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망가집니다. 첫 번째는 영하 이십 도, 삼십 도가 내려가게 되면 특히 겨울에 이 플라스틱이 쪼개지는 현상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그것이 아니라면 멧돼지가 밟았을 때 난리를 치기 때문에 이 플라스틱 패드가 작살이 납니다. 그래서 이 와이어 부분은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지만 발판 부분은 어느 정도 소모품이거든요. 그래서 발판 부분은 저희가 따로 별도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발판 부분만 또 필요하신 분들은 사시면 될 것 같고, 이 발판 부분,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수렵 면허가 없으신 분들 중에 뭐 굳이 동물을 잡을 잡기, 잡기는 진짜 조금 아쉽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트랩만 잡아 설치하셔도 효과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물들이 어, 발판을 밟아서 뭐 비록 뭐 발목에 채이지는 않더라도 발목이 충격이 가해지게 되면 놀라서 그곳에 한동안 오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동물을 쫓아내는 용도로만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발판만 구매하셔서 또 설치하셔도 나름의 효과를 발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이제 그 구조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실제로 설치, 설치를 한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추가로 보여드릴 거예요.